자, 여러분 혹시 알고 계세요? 한국에 처음 도착한 외국인들이 공항 나가자마자 가장 먼저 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바로 이겁니다. 이건 진짜 미쳤다. 네, 맞습니다. 그냥 공손하게 와 좋네요 정도가 아니라 진짜 입을 떡 벌리고 놀라는 그런 반응인데요. 사실 우리는 한국에 살고 있어서 너무 당연하게 느끼는 것들이 외국인들 눈에는 완전히 다른 세상처럼 보인다는 거죠. 오늘은 외국인들이 한국에 와서 정말 깜짝 놀라는 열 가지를 여러분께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제가 직접 외국인 친구들한테 들은 얘기도 있고 에스엔에스에서 화제가 된 반응들도 함께 소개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정말 재미있으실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로 외국인들이 한국 땅을 밟고 제일 먼저 놀라는 게 뭐냐면 바로 초고속 인터넷과 와이파이 무료 문화입니다. 여러분, 한국의 인터넷 속도가 세계 몇 등인지 아세요? 거의 항상 일 등 아니면 이 등을 오가는 수준이거든요. 그런데 속도만 빠른 게 아니라 지하철 안에서도 버스 안에서도 심지어 지하 깊숙한 곳에서도 인터넷이 터진다는 게 외국인들한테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인 거죠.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지하철 타면 인터넷 끊기는 게 당연하고 와이파이 쓰려면 돈 내야 하는 곳도 많거든요. 그런데 한국은 어디를 가든 공공 와이파이가 공짜로 터지고 속도도 엄청 빠르니까 외국인들이 도대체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면서 놀라는 거예요. 특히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는 서울 전역에 파이브지 coverage가 거의 완벽하게 구축됐고 와이파이 식스가 기본 옵션이 되면서 속도가 정말 비행기 타는 것처럼 빠르다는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어떤 미국인 친구는 저한테 이렇게 말했어요. 나 한국 공항 도착하자마자 유튜브 포케이 영상 켰는데 버퍼링이 하나도 없더라. 이게 말이 되냐? 그러면서 진짜 눈을 동그랗게 뜨고 놀라더라고요. 한국 사람들은 그게 뭐 그렇게 신기해 이럴 수 있는데 외국에서는 진짜 상상도 못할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한국에 오면 인터넷 걱정은 정말 일도 안 해도 된다는 점에서 외국인들이 첫 번째로 충격을 받습니다. 두 번째는 한국이 정말 스물네 시간 열려있는 도시라는 점인데요. 편의점이 스물네 시간 열려있는 건 기본이고 배달도 스물네 시간 되고 찜질방도 스물네 시간 열려있고 심지어 어떤 카페나 식당들도 밤새 운영하잖아요. 외국인들은 이게 진짜 놀라운 거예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밤 열 시만 넘어가도 문 닫는 가게가 대부분이거든요. 특히 유럽 같은 경우는 일요일이면 마트도 다 문 닫고 저녁 여섯 시만 되면 거리가 조용해지는데 한국은 새벽 두 시에도 거리에 사람들이 걸어 다니고 편의점에서 라면 끓여 먹고 치킨 배달시키고 이런 게 다 가능하다는 거죠. 실제로 어떤 프랑스 친구가 저한테 이런 얘기를 했어요. 나 어제 새벽 한 시에 갑자기 치킨이 먹고 싶어서 배달앱 켰는데 십칠 분 만에 뜨끈뜨끈한 치킨이 집 앞에 도착했어. 이게 가능한 나라가 지구상에 또 어디 있어. 그러면서 진심으로 감동했다고 하더라고요. 한국 사람들한테는 너무 당연한 일인데 외국인들한테는 이게 마법 같은 일인 거죠. 그래서 한국을 잠들지 않는 나라라고 부르는 사람들도 정말 많습니다. 모두가 자고 있는 시간에도 도시가 계속 움직이고 있다는 그 느낌이 외국인들한테는 엄청난 충격으로 다가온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한국의 깔끔함과 청결함인데요. 이것도 외국인들이 진짜 많이 놀라는 부분입니다. 한국 길거리를 걸어보면 쓰레기가 거의 없잖아요. 휴지통도 별로 없는데 길바닥은 엄청 깨끗하고 지하철도 정말 청결하게 관리되고 있고요. 외국 같은 경우는 지하철역에 쓰레기 떨어져 있는 거 흔하고 거리에도 휴지나 담배꽁초 이런 게 많이 보이는데 한국은 그런 게 거의 없다는 거죠. 특히 이천이십오 년부터 서울 대부분 지역에 무인 스마트 청소 로봇이 도입되면서 지하철역이나 공공장소가 더더욱 깨끗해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외국인들은 한국 지하철 타면서 이게 진짜 공공장소 맞아, 너무 깨끗한데 라는 반응을 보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 충격적인 건 공공화장실이 무료이면서도 엄청 깨끗하다는 점인데요. 외국에서는 화장실 쓰려면 돈 내야 하는 곳도 많고 무료 화장실은 관리가 안 돼서 지저분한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한국은 무료이면서도 휴지도 있고 비누도 있고 깨끗하게 관리되니까 외국인들이 한국은 공공시설 수준이 호텔급이다라고 말할 정도예요. 네 번째는 지하철이 너무 조용하다는 건데요. 이것도 외국인들한테는 엄청난 문화 충격입니다. 외국 지하철에서는 사람들이 통화도 하고 친구들끼리 큰 소리로 떠들고 음악을 스피커로 틀어서 듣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런데 한국 지하철은 정말 도서관 분위기라는 거죠. 대부분 사람들이 조용히 휴대폰 보거나 이어폰 끼고 있고 통화하는 사람도 거의 없고 누가 큰 소리로 말하면 주변 사람들이 쳐다보는 그런 분위기잖아요. 외국인들은 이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왜 이렇게 조용해, 다들 무슨 약속이라도 한 거야? 라고 물어볼 정도로 놀라는데요. 실제로 독일에서 온 친구가 저한테 한국 지하철은 명상하러 오는 곳 같다고 말하더라고요. 이게 한국 사람들의 질서의식과 타인 배려, 문화가 만들어낸 독특한 분위기인데 외국인들한테는 정말 인상 깊게 다가오는 부분이에요. 다섯 번째는 서비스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다는 점입니다. 한국에서는 음식 주문하면 금방 나오고 카페에서 커피 시키면 이 분 만에 나오고 병원도 예약 없이 가서 빠르게 진료받을 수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외국에서는 병원 예약하면 몇 주 기다려야 하고 식당에서 음식 나오려면 삼십 분 이상 걸리는 게 흔한데 한국은 모든 게 빠르게 돌아간다는 거죠. 어떤 캐나다 친구는 한국은 시간을 아껴주는 나라다, 여기서는 기다림이 없다고 표현하더라고요. 은행 업무도 모바일로 웬만한 건 다 할 수 있고 민원 처리도 인터넷으로 빠르게 되고 심지어 택배도 다음 날 바로 오는 시스템이니까 외국인들이 한국은 효율성의 나라다라고 말할 정도예요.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는 에이아이 기반 자동화 시스템이 더 많이 도입되면서 은행이나 관공서에서의 대기 시간도 더욱 줄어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여섯 번째는 스마트폰을 이용한 결제가 너무 편리하다는 점인데요.
이천이십오 년 한국은 거의 완전한 디지털 결제 사회라고 불릴 만큼 현금 쓸 일이 정말 거의 없어졌잖아요. 삼성페이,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 토스 이런 앱들로 큐알 찍거나 엔에프씨 갖다 대면 결제가 바로 끝나고 교통카드도 휴대폰으로 다 해결되고 심지어 전통시장에서도 큐알 결제되는 곳이 많아졌어요. 외국인들은 이게 정말 놀라운 거예요. 왜냐하면 외국에서는 아직도 현금 쓰는 곳이 많고 카드 결제도 서명해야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데 한국은 스마트폰 하나만 들고 나가면 지갑이 필요 없다는 거죠. 실제로 호주에서 온 친구는 나 한국 온 지 한 달 됐는데 현금 한 번도 안 썼어. 스마트폰으로 다 해결돼 라고 말하면서 감탄하더라고요. 심지어 자판기도 카드나 휴대폰으로 결제되고 주차비도 앱으로 내고 이런 게 다 자동화돼 있으니까 외국인들이 한국은 미래에 사는 나라다라고 표현할 정도입니다. 일곱 번째는 치안이 정말 좋다는 부분인데요. 이건 특히 여성 외국인들이 많이 놀라는 포인트예요. 한국에서는 밤늦게 혼자 걸어 다녀도 위험하다는 느낌이 거의 없잖아요. 물론 조심해야겠지만 다른 나라들에 비하면 정말 안전한 편이고요. 실제로 지갑이나 스마트폰을 잃어버려도 돌아올 확률이 높은 게 한국이거든요. 분실물센터에 가면 찾을 수 있는 경우가 많고 지하철에 놓고 내려도 역무원한테 연락하면 찾을 수 있고요. 외국에서는 물건 잃어버리면 포기하는 게 당연한데 한국은 돌아올 거라고 기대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신기한 거죠. 공공장소마다 씨씨티비가 잘 설치돼 있고 스마트 관제 시스템이 스물네 시간 작동하니까 범죄율도 낮고 외국인들에게는 여기는 안전의 천국이다 라는 말이 나올 정도예요. 특히 혼자 여행 다니는 여성들이 한국을 좋아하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 안전함 때문이라고 하더라고요. 어떤 스페인 여성은 나 유럽에서는 밤에 혼자 못 다니는데 한국에서는 새벽 두 시에도 편하게 걸어 다닐 수 있어서 너무 좋다고 말했어요. 여덟 번째는 배달 문화와 음식 수준인데요. 한국의 배달 문화는 이미 세계적으로 유명하죠. 배달앱만 켜면 클릭 몇 번으로 원하는 음식이 삼십 분 안에 집 앞에 도착하고 배달되는 음식 종류도 엄청나게 다양하잖아요. 치킨, 피자, 중국 음식은 기본이고 국밥, 찜닭, 냉면, 족발, 보쌈, 심지어 디저트나 편의점 물건까지 배달되는 게 한국이거든요. 외국인들은 이게 정말 놀라운 거예요. 외국에서는 배달 가능한 음식이 제한적이고 배달비도 비싸고 시간도 오래 걸리는데 한국은 빠르고 저렴하고 종류도 다양하니까 한국에서는 배고플 틈이 없다고 말하는 외국인들이 정말 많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외국인들이 가장 감동하는 건 한국 음식의 맛과 가성비입니다. 김치찌개 한 그릇이 칠천 원에서 팔천 원 정도면 나오는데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이 가격에 이 퀄리티가 말이 되냐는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외국에서 식당 가서 밥 먹으면 한 끼에 이만 원, 삼만 원은 기본인데 한국은 저렴하면서도 맛있고 양도 푸짐하니까 외국인들이 한국은 미식의 천국이다 라고 표현해요. 특히 반찬 문화도 신기해하는데 돈 안 내도 반찬이 무료로 나오고 리필도 가능하다는 게 외국인들한테는 정말 놀라운 일이거든요.
아홉 번째는 모든 것이 너무 빨리 바뀐다는 점입니다. 외국에서는 한 동네가 오 년, 십 년 동안 그대로인 경우가 흔한데 한국은 육 개월만 지나도 가게들이 싹 바뀌고 새로운 브랜드가 생기고 새로운 시스템이 도입되는 그런 속도감이 있잖아요. 강남이나 홍대 같은 곳은 삼 개월만 안 가도 풍경이 완전히 달라져 있고 유행도 엄청 빠르게 바뀌고요. 외국인들은 이런 한국의 역동성에 놀라면서도 매력을 느낀다고 해요. 한국은 살아있는 나라다, 끊임없이 변하고 진화하는 나라다 라고 표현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이천이십오 년에도 에이아이 기술이나 자율주행 같은 새로운 기술들이 빠르게 도입되고 있고 스마트시티 프로젝트도 계속 진행되면서 한국은 계속 미래로 나아가고 있다는 느낌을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이렇게 빨리 바뀌는 게 때로는 피곤할 수도 있지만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그게 오히려 흥미롭고 재미있게 느껴진다는 거죠. 열 번째는 한국인의 친절함과 따뜻한 정 문화입니다. 한국 사람들이 겉으로는 무뚝뚝하고 차갑게 보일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정말 따뜻하고 친절하다는 게 외국인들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점이에요. 지하철에서 어르신한테 자리 양보하는 모습이나 길을 잃은 외국인을 친절하게 안내해주는 모습, 이런 것들이 외국인들한테는 깊은 인상을 준다고 해요. 어떤 외국인은 나 한국에서 길 잃었을 때 어떤 아저씨가 직접 그 장소까지 데려다 줬어. 삼십 분이나 걸리는 곳인데도 라고 말하면서 정말 감동받았다고 하더라고요. 또 식당 주인이 서비스로 음식을 더 주거나 많이 드세요 라고 말해주는 것도 외국인들한테는 새로운 경험이라고 해요. 외국에서는 그런 문화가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나를 가족처럼 대해줬다고 말하는 외국인들이 정말 많아요. 물론 바쁘고 빠르게 돌아가는 도시이다 보니 냉정해 보일 때도 있지만 누군가 정말 도움이 필요하면 다가가서 챙겨주는 그런 따뜻한 정이 한국에는 살아있다는 거죠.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는 외국인 관광객이 더 많이 늘어나면서 영어나 다른 언어로 안내해주는 자원봉사자들도 많아졌고 외국인 친화적인 서비스들도 계속 개선되고 있어서 외국인들이 한국에서 느끼는 따뜻함이 더욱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말 기준으로 외국인들이 한국에 와서 깜짝 놀라는 열 가지를 쭉 이어서 말씀드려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고 살아가는 것들이 사실은 외국인들 눈에는 정말 특별하고 놀라운 것들이었다는 게 신기하지 않으세요? 초고속 인터넷부터 시작해서 스물네 시간 열려있는 도시, 깔끔한 거리와 지하철, 조용한 지하철 문화, 빠른 서비스 속도, 편리한 디지털 결제, 안전한 치안, 최강의 배달 문화와 음식 빠르게 변하는 역동성, 그리고 따뜻한 정 문화까지 이 모든 것들이 합쳐져서 한국만의 독특한 매력을 만들어내고 있는 거죠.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보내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